오늘은 양화점으로 카타고와 50수 두어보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국 후에 검토해 보면서 분석해 보는 시간도 갖도록 할게요. 그럼 대국 시작에 앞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흑번입니다. 네, 카타고 60블럭이고요. 네, 인공지능하고 대국을 하면 장점이 뭐냐면, 장점은 이제 대국해서 습득했던 내용은 기억으로 잘 남아요. 보통은 이제 복귀 검토를 이제 하는데 인공지능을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대국 전에 어떤 포석을 둘 것인지 이제 미리 계획을 짜는 입장에서 많이 인공지능을 사용하는데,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강좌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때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대국을 하면 이게 뒀었던 거는 경험했었던 것은 기억이 잘 나더라고요. 그런데 검토를 해보면 거의 한 열이면은 한 9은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잘 기억이 안 나요. 남는 게 없는데 대국은 남는 게 있더라라는 거죠. 네, 맞은편에서 걸쳤는데 이렇게 양걸침을 하면 붙이고 젖히고 뻗었을 때 이 축관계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곳을 걸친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받지 않고 3-3으로 진행을 할게요. 네. 양걸침 너무 어려운데 인공지능은 걸칠 때 받아주지 않고 손을 빼고 진행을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네. 인공지능하고 대국을 하면 좀 기억에 남는다, 좀 실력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되는 거는 사실이에요. 네, 그런데 단점은 현타가 심하게 옵니다. 네, 왜냐면 너무 기량차가 나기 때문에 두었을 때 몇 수 두지 않더라도 이렇게 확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어려운 것 같아요. 좀 평범하게 <laughs> 나를 차로 지금 약간 쫄아서 두고 있어요. 바로 붙여오네요. 평범하게 두려고 했는데 평범하게 안 되네요. 여기 무조건 젖히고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좀 복잡하게 흘러갑니다. 처음부터 끊으면 밀어서, 단수 치면 나와서, 늘면 단수 치고. 네, 정석인데 좀 뭔가 기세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위를 이어놓고 넘겨주고 밀어놓고 손을 빼는 경우가 많은데 뭔가 흑돌이 여기 하나 놓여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면 베개 주문인 것 같아서 제가 좀 강하게 인공지능을 상대로 감히 이렇게 단수 쳐서 내려오는 정석을 택했습니다. 근데 이쪽을 잇는 수가 신경 쓰여서 여기로 붙이고 싶지가 않아요. 뭔가 이쪽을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일로 붙였어야 되나? 여기 축머리가 있어서. 근데 뭔가 느낌상 네, 일단은 <laughs> 모르겠습니다. 인공지능 너무 잘 두기 때문에 늘어서 두네요. 요즘 느는 수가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붙이는 수가 한땐 대세였는데 늘거나 입구자 두거나 하는 수가 많이 나옵니다. 심플하게 두네요. 여기를 노리겠다. 아, 빨리 지켜야 되는데. 저는 이걸 이어서 움직이면 이제부터 이제 큰일 나는 거거든요. 여기도 지켜야 되고요. 입구자 두고 받을 때 이어서 두면 또 바로 이어서 응징각. <laughs> 무섭습니다. 근데 여기 안 둘 수 없을 것 같은데 여기를 이렇게 지키자니 좀 느슨하고요. 인공지능한테 오늘은 거의 제가 참교육 당할 것 같습니다. 느낌상 그래요. 그래도 지켜야 될까요? 여기를? 뭔가 맛보기로 지금 그래도 여기가 크기 때문에 늘고 이을 때 아마 손 뺄 거예요. 여기 끊는 약자 없는 두 점은 작기 때문에 남겨놓고 바로 있네요. 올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보통은 이때는 입구자로 두는데 한 칸 뛰면 두면 찝고 늘어서 흑이 좀 몰리는 형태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그래도 둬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날일자를 위를 씌워야 되는지는 배석에 따라서 좀 다른데 좀 저는 그냥 약간 심플하게 두는 컨셉으로 늘었을 때 아, 젖혀서 두네요. 따라서 치고 근데 50수는 생각보다 빨리 흘러가는 것 같아요. 이게 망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글쎄요. 이따 두고 보면 알겠죠? 저 늘어서 받을 텐데요. 그러면 저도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한 칸 정도로 지켜서 두도록 할게요. 네. 늘진 않겠죠? 늘면은 이렇게 벌리는 자세가 좋으니까 여기를 오면 기분 나쁜데 일단은 이어서 받아야 되고요.
급소자리 아프네요. 어떻게 둬야 되지? 여기서. <laughs> 뭔가 저의 마지막 수예요, 지금. 근데 지금 실수 약간 저희 그 전문 용어로는 떡수 타이밍. 뭔가 떡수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시점에서 좀 떡수 타이밍이다라고 프로들이 많이 이야기하는데 지금 제가 떡수 타이밍인 것 같아요. 끝난 약점 있지만 지키고 싶진 않아서 그냥 한 칸 뛰면 악수 없다? 입구짝 한 칸? 그냥 한 칸으로 지키겠습니다. 한 칸으로. 네. 이제 마지막 수예요. 50번째 수 두고 끝나겠죠. 여기 꼬부릴 것 같아요. 네, 끝났습니다. 승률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제 한 8분 정도 걸렸는데 오늘은 한 6분 50초 정도 걸렸습니다. 네, 32%. 처음부터 좀 모르는 변화들이 나와가지고, 네, 어제보다는 못했죠. 어제 40% 나왔는데, 네, 지금 이 바둑에서는 33%. 뭔가 배석상, 이렇게 양걸침 당했을 때부터 기분이 나빴거든요. 네, 사실 여기서는 문제는 없겠죠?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걸치는 자리가 좀, 너무 <laughs> 서로서로 걸치는 약간 재미없는 흉내바둑의 느낌인데, 네, 일단 이렇게 걸치는 자리 블루스팟이었고요. 네, 삼삼 파는 건 아무 인상이 없습니다. 걸쳤을 때 나를 짜도 정수 붙이고 단수 치고 위로 이었어야 될까요? 지금도 위로 있고 위로 한 번만 이어놓고 받아주네요. 이렇게 붙이고 젖히면 이땐 내려올 것 같은데 이때도 위로 이어서, 인공지능은 그냥 <clears throat> 잘 이렇게 막는 수를 잘 안 두더라고요. 사람이면 이렇게 두고 싶은데 이때도 단수 쳐서 둘 수도 있죠. 네, 요즘 많이 나오는 여기도 붙이네요. 실전에는 내려왔고요. 이렇게 단수 쳐서 여기까지는 완벽하게 두었습니다. 이때 이쪽을 붙였어야 됐을까요? 이렇게 붙여도 붙이면 끊으면 이렇게 단수를 지금은 여기 이어서 준동하는 수 때문에 원래 이정석이 우상에서 나오면 백이 손해라는 거예요. 흑이 실속이 좋습니다. 근데 빵따냄이 이었을 때 전투에서 유리하네요. 그래서 백이 좋다는 겁니다. 배석을 잘 보셔야 돼요. 끊는 수가 사실 이어만 준다면은 지금은 흑이 완벽한 배석이거든요. 이제 간접 보완도 되고요. 우하 쪽 정석에서. 네. 그런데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지금은 와, 전 나쁘다는 건데 있는 수가 그만큼 통렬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실전에는 제가 반대로 붙였고, 네, 여기서 막는 수는 맞겠죠? 네, 여기서 이쪽을 두었어야 됐을까요? 이게 있는 수가 너무 통렬해서, 아니면 이렇게? 아, 여기를 짚네요. 와, 너무 두텁게 잘 둡니다. 이렇게 밀어서 두어놓고 나면 또 손을 빼고 여길 키우고 젖히면 어떻게 되지? 잘 안 잡힌다라고 보는 겁니다. 있는 수가 언제든지 끊는 약점 때문에. 아니네요. 버리겠다는 뜻이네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버리고 두었을 때 흑이 좋대요. 흑이 66%. 아, 여기서 역시 지켰어야 되는데 그냥 지키는 것은 너무 밋밋하고 당한 느낌이고, 이렇게 두는 것은 간접 보완하면서 또 백을 공격하면서 흑에 대한 보완까지 신경 쓰는 적어도 일석이조의 수네요. 네, 밀면 늘어서 두텁게. 있는 수는 자연히 사라지고 또 백돌도 압박하고, 이런 거 끊는 건 안 됩니다. 이렇게 나와서 돌파하면 네, 백이 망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옛날에 이렇게 많이 두었는데 그러면 나를자의 자세가 제격이에요. 네, 나를자 두고 찌를 때 늘어서, 그래서 보통은 입구자로 많이 두죠. 네, 아, 이렇게 두었어야 되네요. 네, 밀어서 두고 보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위로 밀면 한 번만 교환해 놓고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이었을 때 이 싸움에서 이 교환이 이미 막는 수를 남겼기 때문에 이득이다라는 거네요. 원래는 기존에 제가 실전에 이렇게 그냥 두었는데 이렇게 둘 경우에 똑같이 둔다면 백이 받지 않겠죠. 당연히 흑돌을 먼저 추궁하는 건 안 되고 단단하게 지켜두네요. 네, 그리고 들어가는 수 이런 수들이 있기 때문에 흑이 곤란하죠. 그렇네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짚어서 늘밀면 이렇게 지켜라. 막는 것을 남겨라. 오늘 정말 많이 배웁니다. 네, 실전에는 그냥 제가 두니까 근데 거의 정수인데 여기 이었을 때 잘못 둔 것 같아요. 이었을 때 여기서 잘못 두었을까요? 여기서? 여기까지 사실 저도 늘 줄 알았는데, 네, 실전에 이렇게 두고 한번 밀고, 아, 벌려야 되는구나. 나중에 이 자리가 <clears throat> 두어졌을 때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네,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젖히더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별게 없다. 이렇게 벌려서 두었더라면은 하나도 잘못 둔 곳이 없네요. 네, 이렇게. 네. 아, 여기서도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두네요.
봉쇄되더라도 이렇게 살아있나 봅니다. 네, 이런 수를 계산하는 게 어렵죠. 실전에 제가 한 칸을 띄었는데 많이 떨어졌어요. 12% 떨어졌고요. 네, 이러니까 백이 좋아졌습니다. 늘 때도 있는 것이 당연히 정석인데 손 빼고 두라 하네요. 네, 그래서 여기 급소자리 당하니까 이미 백이 좋아졌어요. 지금 딱 두 수 잘못 뒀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장면에서는 실수라고 딱히 말할 장면이 없었는데 실수라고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한 칸. 원래 이 모양에서의 정석인데 고정관념이네요. 지금 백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급소이기 때문에 지금은 두 칸으로 벌려야 되는 자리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많이 두어요. 이렇게 변에 돌이 없을 때, 백돌이 없을 때 이렇게 벌려서 우변 쪽으로 진행을 많이 하는데 지금은 이런 수도 고정관념 그냥 벌렸어야 되는 자리. 네, 실수 한 칸이 딱 실수 한 번이고 두 번째 실수 하나로 지금 그런 것 같죠? 네, 딱히 이 한 칸도 많이 떨어지진 않기 때문에 네, 이것도 뭐 끽해봤자 1%밖에 안 떨어져요. 그래서 실수라고 볼 수가 어렵습니다. 보기가 어렵습니다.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받아주면 실전에 네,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네, 받아주고 받아준 수도 거의 안 떨어지죠. 네, 승률상으로는 0.5% 정수네요. 딱 한 번의 실수로 이렇게 망했네요. 네, <laughs> 백의 승률이 67%. 50수 이렇게 해서 두어 보았는데요. 별거 아니지만 이런 한 수 한 수 두면서도 정말 많이 배워요. 아, 바둑에서는 정석대로만 두어서는 안 되겠구나. 배석에서 행마가 전혀 달라집니다. 네, 여기서도 정석이었는데 당연히 한 칸이 아니라 이렇게 두 칸으로 벌렸어야 되는 자리였네요. 이렇게 해서 카타고와 50수 두어보기 해보았는데요. 네, 오늘도 참 많이 배웠습니다. 자주자주 네, 카타고와 두는 네, 대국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